I said I got this, none of this radio pop shit. I drop this, turning back the clock to rock shit. I cop it, said knock knock, I'm on this. I'm hot bitch, like a hot bitch, it's top. I lock in, I got this, radio drop this. Hot shit, just watch this, I fucking promise. Too lit, do not miss your chance to cop this. Will you capture it, or just let it slip? Oh shit, I wanna be him, cause my rap is tight. But really, they just give a fuck that I ain't black, I'm white. I'm not anyone else, man, I'm one of a kind. So sit back, relax, and listen one.
안녕하세요. King of Ski 리뷰하는 남자입니다. 삼십 대 여자분이시고 어, 지금 스키 경력은 한 십 년 되셨다고 얘기를 하세요. 어, 지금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카빙 long turn 타시는 영상을 보내주셨거든요. 어, 같이 한번 일단 보시죠. 네. 음, 코스가 여기가 파라다이스 하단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영상 보면, 어, 일단은 잘 타세요. 잘 타시는데 어, 일단 up 해가지고, 어, 다운을 했어요. 여기서. 네. 자세는 좋아요. 아주 안정적이고 자세는 좋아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마지막에 턴 후반부에 안쪽 발에 힘이 실려가지고 턴이 마무리가 제대로 정확하게 안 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뒷발이, 아, 바깥발이 뒤로 나가 있죠, 지금. 이 얘기는 뭐예요? 앞발에, 안쪽 발에 힘이 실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힘이 언제부터 실려서 들어왔었냐면 턴 후반부서부터 힘이 실려서 들어왔거든요. 이건 뭐냐면 약간 느낌상, 좀, 어, 지금 영상으로 봐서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느낌상은 샥 이렇게 막 말고 싶은 마음이 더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사실은 그 말고 싶다라는, 그러니까 턴 후반부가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딱 말아 돌렸으면 하는 바램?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스키가 하는 거지 몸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스키의 힘이 정확하게 끝까지 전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턴이 끝날 때까지 내가 그러니까 업하기 직전까지는 바깥발에 힘이 계속 실려 있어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보면 바깥쪽 발에 힘이 다 실려 있지 않고 바깥쪽 발에 힘이 실려 있다가 턴 잘 끝내고 돌아왔는데 마지막 부분에 어떻게 돼요? 안쪽으로 기대버리는 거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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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끝까지 하고 그러고 나서 up 할 때 이제 왼발에서 힘이 빠져야 돼요. 그런데 지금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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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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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이렇게 해서 끝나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깥쪽 발이 뒤로 빠지면서 힘이 안 받고 그냥 그 상태로 가버리는 거죠. 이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여기서 이게 여기서 이렇게 늘어지는 거예요. 아래로. 그러면 어떻게 붙겠어요? 다음 턴 이렇게 붙게 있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붙어요. 다시 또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은 경사에서, 급경사에서는 스키가 타는 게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카빙을 타기가. 그런데 턴이 이렇게 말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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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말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정적으로 스피드 컨트롤을 하고 내려오겠죠. 그런데 카빙 롱 턴에서 스피드 컨트롤을 한다라는 거는 스키가 내가 원하고자 하는 스피드만큼 내려, 타고 내려가는 게 스피드 컨트롤인 거지, 컨트롤 하려면은 턴 후반부가 잘 말려야 되는데 그 후반부가 말릴 때 힘이 정확하게 바깥쪽 발에 힘이 계속 실려 있는 상태에서 다시 up하고 다시 실려 있고 다시 up하고 실려 있고 up하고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좀 하면서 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또 한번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여기서 up 했어요. 그러고 나서 다운하고 들어가죠, 지금. 음, 좋아요. 다운하고 들어가는데, 음, 음, 그죠? 팔이, 보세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다운을 해서 힙이 떨어져가지고 정확하게 힘이 실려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팔이 안으로 들어와요. 여기, 여기 있던 팔이 이쪽 바깥에 있던 팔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다운하면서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음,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힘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앞으로 나왔다, 나온 것까지는 좋아요. 그러면 오케이, 여기서 끝나야 돼요. 근데 어떻게 돼요? 힘이라는 게 이렇게 계속 가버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턴 후반에 안쪽 발에 힘이 실리는 거예요. 음. 그것까지는 컨트롤 못해요. 어, 스키를 탈 때 정확하게 그것까지는 컨트롤을 하기가 힘들어요. 차라리 왼발처럼 이런 포지션에서, 이 포지션에서 그냥 다운을 했을 때 이 팔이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는 게 더 좋아요. 아래로. 그렇죠. 이렇게 아래로. 그죠? 이 자세가 훨 낫죠. 어떻게 보세요? 그죠? 팔을 아래로 내려가. 일부러 팔을 아래로 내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왜 아래로 내려갔었냐면 힙이 이만큼 떨어지면서 다운하면서 어, 아래로 떨어졌다라는 게 팔로 그냥 설명을 드린 것 뿐이에요. 팔 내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중심이 정확하게 내려가면서 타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또 왼발이 훨씬 더 오른발보다 더 멋있죠. 이분도 마찬가지로 오른발잡이신 것 같아요. 보통 오른발잡이나 오른손잡이들이 오히려 자신 있는 거는 오른발이라고 하지만 자세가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는 안, 그 왼발이 더 잘 나오거든요. 왜냐면 왼발을 힘이 정확하게 실려 있고 포지션을 만든다라는 거는 힘이 빠져 있기 때문에 포지션이 나옵니다. 스키는 포지션 싸움이에요. 얼마만큼 좋은 자세를 만드느냐, 폼, 폼, 그죠? 얼마만큼 좋은 폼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만큼 스키를 더 잘 탄다 못 탄다를 따질 수가 있는 건데, 왼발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자세가 더 좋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스키도 잘 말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Up해서 다시 좋아요. Up까지 좋아요. Down. 좀 더 빨리. Down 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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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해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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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안 하죠. 그죠? 안 해요. 그러니까 뭔가 눈에 띄는 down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눈에 띄는 down이 안 나온다라는 거죠. Down이라고 하는 거는 자세가 낮아지면서 중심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아래로 떨어질 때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각도 함께 쓰면서 안으로 떨어지는 걸 얘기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안쪽 발에 안, 어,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힙이 떨, 중심이 낮아지는 모습이 눈에 띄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중심은 아직도 높은 거고, 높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스키가 내 맘대로 잘 컨트롤해서 스키가 돌아가지 않으니까 내가 몸으로 더 돌려서 턴을 만들어 내려고 하는 의지가 더 높다라는 거죠. Down. 언제 해요? 여기 와가지고 또, 그죠? 안발을 실렸죠. 그죠? 안발을 실렸어요. 그런데 지금, 음, 오, 보이세요 여러분? 고글을 어디를 보는지 여기를 보고 있죠. 지금 이 계곡 쪽 아래를 보고 있죠. 어, 벌써 다음 턴을 하려고 한 거예요. 지금 벌써 다음 턴을, 어, 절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Up했죠. 그죠? 이쪽 시선을 여기를 보고 있어요. 지금 여기를. 여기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 Down 했을 때는 끝까지 스키랑 같이, down 했을 때는 이쪽 같이 봐야 돼요. 같이 보고 났는데 up 했을 때 같이 보고 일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벌써 여기서 down 할 때 벌써 여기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턴의 중요한, 중요한 끝을 매직, 맺고 다음 턴을 넘어가야 되는데 벌써 이 턴 다 끝내기도 전에 벌써 마음이 급해. 다음 턴 해야 돼 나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Up 했죠? 그러고 나서 down. 좀 더, 좀 더 앉아야 돼요. 자, 오케이, 좋아요. 자, 이 자세가 어디에서 나와야 되냐면, 이 자세가 한 시간 전에 나왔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가 pole line이었죠. Pole line 지나서 나오죠. 이 자세가. 아니에요. 저는 항상 뭐 얘기를 하는 게 pole line에서 이 자세가 나오면 베스트예요. Pole line에서 이 자세가 나오면. 그러면 pole line 전서부터 뭐예요? 앉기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pole line 지나고 앉으니까 턴 다 끝났는데 여기 와서 앉아버리면 안 돼요. 왜냐면 턴 후반부에, 턴 후반부에는 외력이 당기는 힘이 가장 세지는 곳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기는 애 쪽으로 내가 빨려 내려가겠죠. 그죠? 근데 pole line이 여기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한 시간 전에 앉아서 pole line에서 이 자세가 딱 나오면 당기는 애한테 대응을 하는 자세가 나온 후에 대응을 해버리면 훨씬 더 좋은 거죠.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엄청 큰 거예요. 보세요. 그냥 이해하기 편하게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게이트 타는 거나 월드컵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을 보, 뭐 영상 보셨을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영상 보면 게이트를 칠 때 다 팔을 접어서 이렇게 다운을 해요? 아니면 게이트 치고 나기 치기 전에 다운을 할까요? 그죠? 게이트가 오기 전에 뭐예요? 다운을 하고 게이트가 탁 맞고 일어날 거예요. 게이트라는 거는 뭐예요? 우리가 inter를 탈 때는 pole line인 거죠. 그러면 pole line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다운을 해가지고 pole line 이후까지 다운을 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그죠? 게이트를 지나고 나서 다운을 한다? 아니에요. 다운하고 게이트가 맞고 일어나고 다운하고 나서 게이트가 맞고 일어나죠. 그건 뭐예요? Pole line 전에 다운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정말 음, 깊이 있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오른발 턴할 때는 계속 몸이 로테이션 되면서 안쪽 발에 실리는 영향을 좀 더 많이 받고, 왼발 턴도, 왼발 턴은 다운할 때는 괜찮은데 다운 후반에 어, 계속 끝까지 유지를 하는 게 좋은데 끝까지 유지를 못하고 약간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그게 어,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발 턴 끝나고 나서 시선을 봤을 때 오른발 턴 이렇게 끝나죠. 저 같은 저는 이렇게 봐요. 다운했죠. 그러면 오른발 턴 끝나고 끝날 때까지 여기 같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턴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발 턴은 뭐예요? 오른발 턴 하고 있는데 이쪽을 쳐다보고 있죠, 계속. 그죠? 오른쪽 하는데 이쪽을 보고 있죠. 벌써 뭐예요? 이 턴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다음 턴이 중요한 거죠. 그건 아니에요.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턴을 생각을 하셔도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운하는 시점, 그죠? 한 시간 전에 다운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요것만 한 세 가지 정도, 크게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 그 세 가지 정도만 좀 생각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Tight, but really they just give a fuck that I ain't black, I'm white, I'm not anyone else, man, I'm one of a kind. So sit back, relax, and listen one.